네, 월요일 아침입니다. 그래서 간밤에 계속 비가 왔어가지고 오늘은 이런 모습이네요. 비 안개가 잔뜩 끼었어요. 어, 어제 못 나오신 분들도 있고 해서 간단하게 오늘도 말씀 나누고 하루를 시작했으면 좋겠습니다. 어, 요한 일서 우리가 살펴봤었잖아요. 요한 일서 오늘 최대한 제가 삼 분 컷 한번 해보도록 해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차로 갈게요. 네, 어, 차로 왔고요. 어, 어제 이제 같이 은혜를 나눴던 이제 오후 예배 드렸었죠. 그러니까 요한 일서 이제 오 장 구 절에서 십삼 절에 있는 말씀을 우리가 같이 봤었는데, 가장 핵심 키워드가 되는 거는 이제 증거라는 단어를 어, 여러분께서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증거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 예수님에 대해서 어떻게 증거를 하고 있고, 또 우리는 어, 예수님을 믿는 자로서 또 그 주님을, 또 우리가 그 복음을 어떻게 증거하며 이제 살아갈 것이냐가 이제 맥락이 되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그 예수님에 대해서 어떻게 이제 증거를 하고 있느냐, 이제 몇 가지가 있다고 했는데, 이제 나열을 해보면은 하나는 이제 율법을 통해서 증거를 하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율법이란 것은 단순하게 지키기 어렵다, 딱딱하다 이렇다기보다는 갈라디아서 삼 장에 있는 말씀에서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은 율법은 우리의 교사가 되고 지도자가 된다라고 이렇게 표현을 해요. 그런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율법이라는, 또 우리식으로 말하면 이제 말씀이라는 것을 통해서 예수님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또한 하나님께서는 선지자를 통해서 어, 예수님에 대해서 증거를 하고 있는데, 선지자의 역할은 결국 이 땅에 오실 메시아, 그 예수님에 대해서 예고를 하는 그런 역할을 담당하는 사람이잖아요. 그래서 구약 성경에 보면은 여러 이 선지서들이 쭉 나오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처럼 이 선지자들을 통해서 이스라엘을 향한 어떤 구원의 계획에 대해서, 메시아에 대해서 계속해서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또 직접적으로도 증거를 하셔요. 그 중에 이제 가장 쉬운 예가 뭐냐면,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을 때 하나님께서 나타나시고 그 다음에 성령이 비둘기처럼 나타났다고 하면서 삼위일체의 그 하나님이 동시에 나타나는 신약의 한 사건이 바로 예수님께서 세례받는 장면입니다. 그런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또 직접적으로도 증거를 하시고, 마지막에는 우리가 오순절 강림 사건이라고 그래요. 성령, 성령 하나님을 통해서 나타나셨는데, 성령에 대해서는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기 전에 한번 그렇게 언급을 하셔요. 그렇게 약속하신 성령인데, 곧 그 사순절을 우리가 알잖아요. 사순절 사십 일이 지난 이 사순절, 그 다음에 오순절이라는 얘기는 이제 오십 일, 그러니까 그 열흘 사이에요. 그 사이에 성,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성령을 통하여서도 이 예수님을 나타내고 있죠.
어, 이 본문에서는 그래서 증거라는 단어가 핵심이라고 그랬는데, 하나는 사람의 증거가 있고 하나님의 증거가 있어요. 지금 하나님의 증거에 대해서는 이렇게 나열을 하게 되었고, 이 사람의 증거라는 것은 흔히 우리가 간증을, 어, 가장 쉬운 예로 들 수가 있어요. 근데 간증은 케바케다. 제가 이제 어제 예배를 우리가 드릴 때는 어른들이랑 같이 예배를 드리니까 더욱더 뭐 리얼한 단어들을 쓸 수가 없었는데, 어, 우리가 그 은사를 받는 것도 그렇고 우리가 간증거리들도 다 케바케예요. 각자의 신앙적 경험, 개인적 경험이기 때문에 그것을 참고는 할 수 있어도 내가 그것을 무조건 쫓아갈 수는 없다는 것만 기억을 하셨으면 좋겠고요. 가장 중요한 것은, 어, 이 요한일서 시대 때에도 신앙생활 하기에는 굉장히 어려웠고 핍박이 많았던 시대입니다. 그리고 지금도 마찬가지로 코로나 시대를 우리가 맞이하면서 여전히 우리는 신앙생활 하는 것은 쉽지만은 않은 이제 그런 시기를 보내고 있지만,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시험들은 우리에게 감당할 수 있는 시험을 주신다는 고린도전서 십 장에 있는 말씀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무엇보다 말씀으로 하여금 우리에게 주는 확신을 가지고 오늘을 살아갈 수 있으면 좋겠고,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그 합당한 삶을 저희들이 살아갈 수 있도록, 그걸, 그러기 위해서라도 우리가 말씀을 우리가 더욱더 증거로 삼을 수 있게, 그래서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바른 복음을 알게 되고 바른 믿음과 바른 구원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가 할 수 있으면 좋겠고요. 어, 무엇보다 우리의 생명이 그리스도의 이름 안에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말씀 안에 복과 생명이 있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그리스도의 믿음의 반석 위에 우리의 삶을 세워가고 우리의 학업도 우리의 진로도 우리의 직장 일들도 세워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어, 말씀을 믿고 순종함으로써 우리에게 주신 영원한 생명을 약속을 받고 우리가 그 복음의 이 증인된, 증거된, 증인, 어, 증언하는, 증언하는 증인의 삶을, <laughs> 증거하는 증인의 삶을, 그 다음에 증언하는, 어, 증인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이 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고 또 한 주간 동안 평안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샬롬.